안녕하세요. e스포츠를 알려주는 남자 이알람입니다. 한국인이라면 참지 못하는 것들이 있죠. 바로 주모를 찾게 되는 국뽕. 오늘은 최근 국뽕 관련 한국맵을 패치한 인기 게임인 배틀그라운드와 카트라이더에 대해서 소개해드릴 건데요. 먼저 배틀그라운드부터 볼게요. 배그는 영상으로 한번 다뤘었던 적이 있었죠. 한국맵인 코드명 타이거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태이고라는 정식 명칭과 함께 저번 영상에서 케이투가 나온다고 장난식으로 말했던 것이 정말 나와버렸습니다. 역시 K총이라 그런지 역대 나온 에이알 중 가장 사기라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추측과 논란이 있었던 전장 재투입에 관한 내용으로는 일 phase 동안 사망한 플레이어가 이 phase 때 복귀 전장으로 보내지며 이 복귀 전장에서 복귀 전 생존 전투를 별도로 진행하게 되고 삼 phase 시작 전까지 생존에 성공하면 다시 메인 전장으로 복귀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부활이 가능한 아이템 추가 소식도 있습니다. 솔로 플레이 말고 듀오나 스쿼드 플레이 시 기절 중일 때 자가 제세동기라는 아이템을 사용하면 팀원의 도움 없이 부활할 수 있다고 하네요. 확실히 사망하여 기다리는 시간을 신경 많이 쓴 패치 같죠? 그리고 배우 마동석님이 연기한 단편 영화도 출시되었는데요. 인게임 내에서도 무시무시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동석이 형 나왔다고 바로 워킹데드가 돼버리네. 자, 그리고 카트라이더 한국맵 패치. 이 역시 역대급 패치라고 불리고 있는데요. 코리아 테마가 출시됩니다. 캐릭터부터 구미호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홍길동, 전우치, 일지매 등이 있고 트랙은 서울 테마에는 광화문과 청계천 등이 보이네요. 그리고 부산. 부산하면 야경이죠? 그리하여 초저녁 배경으로 공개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데이트 코스와 한옥마을로 유명한 전주와 제휴 트랙으로 롯데월드 트랙이 나온다고 하는데요. 혹시 롯데월드에서 얼마 전에 카트라이더 어트랙션 만든 거 보셨나요? 그게 떡밥이었네요. 그 이후로도 제주와 인천 트랙과 이 차 제휴 트랙은 어디인지 공개되진 않았지만 한 번쯤 가봤거나 가보고 싶은 장소라고 소개하며 많은 이들을 궁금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테마카트로 산군 브이원과 도깨비불 브이원을 공개했습니다. 요새 국뽕이 메타인가요? 아무튼 보기는 좋네요. 그럼 저는 또 다른 소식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e스포츠를 알려준 남자 이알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